안녕하세요, 라운드커피입니다. 어, 저희가 현장에 나가보면 에스프레소 머신은 구기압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 라고 암기하다시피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뭐 커피의 맛을 쫓아서 세팅을 하다 보면 꼭 구기압이 아니더라도 뭐 그거보다 낮은 기압 혹은 높은 기압에서 커피의 맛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의 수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이 자리를 위해서 오늘 베제라 에스프레소 빅토리아라는 하이엔드 모델이 저희랑 같이 작업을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제가 추출을 하면서 주도적으로 맛을 보겠지만 촬영 감독님께서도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실제로 커피 전문가가 아닌 분들도 머신의 압력에 따라서 맛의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많이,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좀 좋은 데이터가 되려면 많이 사용하셔야 되는, 사용하고 계신 재료를 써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nutty한 컨셉의 재료를 하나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좀 acidity가 있는 제품을 하나 재료를 선정을 했어요. 대신 둘 다 중간 배전으로 배전도는 어느 정도 동일한 편이고요. 어, 베이스는 nutty한 건 브라질 베이스, 그 다음에 acidity한 건 케냐 베이스니까 아주 정확하진 않더라도 그 매장에서 사용하시는 원두에 조금 대입을 하시면서 영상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컨셉의 커피 중에 하나는 브라질 계열의 좀 고소한 커피, 그리고 아프리카 계열의 좀 화사한 커피, 이렇게 두 가지 컨셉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 종류의 컨셉의 커피를 준비를 했고요. 해당 커피를 가지고 오늘 오 기압, 칠 기압, 구 기압, 십일 기압 이렇게 네 개 구간으로 나눠 가지고 커피를 추출을 해볼 거예요. 어, 그라인더의 분쇄도, dosing량, 그 다음 머신의 뭐 물 온도, 추출되는 커피의 양들은 다 동일한 값으로 둬서 우리가 머신 압력 변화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느껴지는지에만 조금 집중을 해서 오늘은 실험을 해볼게요. 자, 이제 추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소한 맛의 커피를 오 기압, 그 다음 칠 기압, 그 다음 구 기압, 그 다음 십일 기압, 이렇게 네 가지의 압력 변화를 통해서 추출을 해봤고요. 저압으로 추출할수록 추출 시간이 조금 더 길었어요. 모든 값을 동일하게 하고 동일한 양의 커피를 추출하고자 했을 때 밀어내는 압력이 낮다 보니까 추출 시간이 좀 길어졌고, 구 기압이 이십오 초 정도 나왔을 때로 세팅되어 있는 값이 오 기압으로 했을 때는 사십팔 초 정도 추출이 됐는데, 보통 샷이 길어지면 쓰고 텁텁해지잖아요. 혹은 밋밋해지거나 어, 그러한 변수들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지 한번 먹어볼 테고, 감독님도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드셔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감독님이 쭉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독님이 오 기압부터 십일 기압까지 지금 드셔보실 텐데 그 중에 어떤 커피가 고소한 컨셉으로 제일 적합했는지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은 뭐가 제일 호감이었나?
네.
어떠세요? 차이는 좀 있나요? 이렇게 드셔보시면?
네. 뒤로 갈수록 더 진해지고 그 오기압 거에서는 약간 좀 신맛이 도드라진다고 좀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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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이 높아질수록, 어, 진해졌어요.
네.
진해진다라는 건 그냥 마냥 써진다는 게 아니라 뭐 신맛이든 고소한 맛이든 단맛이든 쓴맛이든 지금 원래 이 원두가 가지고 있는 맛을 더 진하게 내주고 있어요. 오 기압인 경우에 감독님은 약간 신맛이 느껴지신다라고 했는데, 어, 제가 느끼기로는 신맛보다는 이제 그 밝은 단맛, 그리고 커피가 굉장히 클린해요.
음.
굉장히 깔끔하고 단맛이 있어서 커피라는 걸 떠나서 그냥, 어, 우리가 맛있는 음료를 고른다라고 했을 때 여름에 좀 깔끔하고 청량감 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수율인 것 같아요. 밸런스도 그렇고. 근데 다만 제가 염려가 되는 건, 어, 어떤 분들한테는 커피가 너무 연하게 느껴져서 돈을, 돈을 내고 먹는 커피치고는 너무 농도가 낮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고소한 커피를 가지고 느꼈을 때 제가 느껴지는, 어, 좋은 정도의 압력은 칠 기압인 것 같아요. 어, 구 기압, 십일 기압으로 갈수록 쓴맛이 너무 도드라져 가지고 십일 기압까지 갔을 때에는 지금 혀에 계속 쓴맛이 남아서 물을 한 잔 먹고 싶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장점 중에 하나인 클린컵에서 완전히 위배되는 상황인 거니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고소한 컨-, 고소한 컨셉 혹은 배전도가 조금 더 높은 커피들, 어, 쓴맛이 나오기 쉬운 커피들은 압력을 구 기압보다 조금 더 낮게 세팅하셔가지고 추출해 보시는 것도, 어, 좋은 테스트가 되실 것 같아요. 어, 감독님은 그러면 뭐가 제일 호감이세요?
어, 저도 칠 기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칠 기압. 저도 칠 기압. 전반적으로 지금 의견이 구 기압보다는 오 기압, 칠 기압 쪽 좀 낮은 압력으로 추출한 커피가 이 고소한 커피의 맛은 잘 살려주는 것 같다라고 저희들끼리는 좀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케냐 베이스로 화사한 커피를 추출을 했을 때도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지 어, 이 차적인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 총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또 한 십 분 정도에 걸쳐서 네 개의 커피를 뽑았습니다. 화사한 커피고 케냐 베이스인 커피를 가지고 오 기압, 칠 기압, 구 기압, 십일 기압 똑같이 추출을 해봤고요. 동일한 값으로 추출을 했을 때 오 기압이 추출 시간이 조금 더 밀어지는 힘이 약해지니까 늘어지는 성향을 보였어요. 그렇게 했을 때 맛의 변화가 어떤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감독님이 먼저 한번 드셔보시고 저도 먹어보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어, 일단 <clears throat> 오기압 같은 경우는 너무 옅어서 저도 잘 모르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그 구기압 같은 경우는 좀 평소에 이제 자주 먹어본 맛이어서 네, 괜찮았는데, 근데 오히려 이제 십일 기압까지 올라가도 저는 괜찮다고 좀 느꼈어요.
음, 맞아요.
네.
저도 비슷하게 느꼈는데 어쨌든 화사한 컨셉의 커피다 보니까 원래 신맛도 좀 가지고 있고 뭐 단맛이라든지 쓴맛이라든지 복합성이 기본적으로 좀 더 높은 커피이기는 한데 고소한 컨셉의 커피랑 비교해 봤을 때 좀 차이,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은 아까 거는 그 십일 기압으로 갈수록 써지기만 해가지고 매력이 떨어졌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오 기압에서는 그냥 은은히 달, 단맛이 있기는 하지만 커피가 너무 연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다가 점점 진해지면서 십일 기압도 이렇게 쓰지 않고 여러 가지 맛이 느껴지는구나 하는 정도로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제일 맛있는 구간은 어느 정도세요?
제일 맛있는 구간은 구, 십일?
구십일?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칠, 구, 십일 다 좋았는데 이건 컨셉의 차이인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더 좀 낮게 깔리는 단맛으로 컨셉을 잡겠다라고 하면은 칠 기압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여러 가지 맛을 좀 이렇게 끼워 넣겠다 라는 컨셉으로 가실 거면은 십일 기압 세팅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칠, 구, 십일 다 괜찮은 세팅이라고 느껴지고 선택의 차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저도 오랜만에 베제라에서 이렇게 시간 마련해 주셔가지고 여러 가지 압력을 가지고, 어, 추출 테스트를 해볼 기회를 가졌는데요. 어, 우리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부분은 압력이 높아질수록 여러 가지 맛을 더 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맞지만 그 맛을 다 냈을 때 그게 맛있느냐, 이건 완전히 별개의 문제다. 반대로 오기압처럼 압력이 낮아가지고 여러 가지의 맛을 좀 덜 냈을 때 커피는 그냥 밋밋해지고 맛이 없을 것이냐, 꼭 그렇지도 않았다라는 거죠. 지금 앞선 테스트에서 나온 결과값처럼 고소한 맛과 어떤 쓴맛, 커피의 볶아진 맛 자체에 치우쳐져 있는 커피들은 압력이 낮을수록 오히려 좋은 결과값을 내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 이유는 쓴맛이 적어지고 단맛이 좀 편안하게 표현되면서 좀 더 대중적인 맛으로 변모했다, 느껴졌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맛이 있는 커피는 압력이 올라갈수록 오히려 어, 맛이 또렷해지고 다채로우면서 여러 가지 맛이, 맛을 느낄 수가 있었다. 근데 신맛 같은 경우는 이제 압력이 올라가면서 어, 원래 없었던 쓴맛까지 나와주면서 복합성이 비로소 갖춰지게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에스프레소 머신은 구기압으로 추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말고, 기회가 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커피를 가지고 조금 이렇게 낮은 압력 혹은 높은 압력으로 추출을 해서 비교를 해보시고 매장에 적정한 정도의 압력을 찾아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특히 제가 알기로 이 머신에서 보여지는 압력의 수치라는 거는 결국에 기계적으로 실제로 그렇게 구기압이 나온다기보다 표시가 그렇게 나온다는 거에 가까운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 머신, 내 머신이 설치된 환경에서 어떠한 커피가 어떠한 압력에서 맛이 좋은지는 해보셔야 알 수 있다. 어, 어떤 상황이든 변수를 통제하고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기는 하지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변압 머신으로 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테스트를 한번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호응이 좋다고 생각이 되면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어요. 머신의 어, 전체적인 추출의 구간을 초반과 중반과 종반으로 나눴을 때 압력을 어디에 더 많이 주고 어디에 빼는 식으로 가변압을 줬을 때 어떠한 커피는 어떠한 맛으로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한 테스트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촬영을 해보니까 너무 연구가 난해해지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이 추후에 이제 궁금하신 질문사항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좀 최대한 간결하고 쉽게 주제 꾸려가지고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운드커피였습니다.